AI 시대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제가 아두이노 코딩을 멈춘 이유. 2016년 전 세계의 시선이 한 곳에 쏠렸습니다. 바로 인간 최고수 이세돌 구단과 구글 딥마인드의 인공지능 알파고가 벌인 세기의 바둑 대결이었죠. 많은 이들이 인간의 승리를 점쳤지만 결과는 AI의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그저 흥미로운 이벤트로 지켜보던 사람들도 많았겠지만 저에게 그 대국은 단순한 바둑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인류와 인공지능의 지적 대결이었고 거대한 시대적 변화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보조공학의 꿈과 아두이노. 알파고 쇼크가 있기 전 저는 아두이노의 세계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작은 보드 위에 센서와 모터를 연결하고 몇 줄의 코드를 입력하면 상상 속 아이디어가 현실에서 움직이는 것을 보는 것은 정말 매력적인 경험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아두이노를 보조공학과 접목하는 것에 큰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몸이 불편한 분들의 일상을 조금이나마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장치를 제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는 꿈을 꾸며 수년간 꾸준히 공부하고 실습에 매달렸죠. 아두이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며 기술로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거대한 전환점, 중단을 결심하다. 하지만 알파고의 등장은 제게 큰 충격과 함께 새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 내가 집중해야 할 기술의 방향이 과연 이것이 맞는가? 하는 근본적인 고민이었습니다. 하드웨어를 제어하는 코딩 기술도 분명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고유 영역이라 여겨졌던 창의와 직관의 영역까지 넘어서는 것을 목격하며 저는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고 직감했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과감한 중단을 선택했습니다. 수년간 애정을 쏟았던 아두이노 코딩 공부를 멈추기로 한 것입니다. 이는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다가올 AI 시대를 제대로 맞이하기 위한 전략적 후퇴이자 방향 전환이었습니다. 코딩을 배우는 시간에 차라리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도구를 이해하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공부하는 것이 더 시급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챗GPT의 등장과 확신. 그리고 몇 년 후 챗GPT가 세상에 등장하며 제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알파고가 AI 시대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면 챗GPT는 AI가 우리 일상 속으로 얼마나 깊숙이 파고들 수 있는지를 실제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AI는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만 다루는 기술이 아닙니다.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코드를 짜는 등 다양한 형태로 우리 곁에서 일상을 함께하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아두이노를 향한 저의 열정은 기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공지능은 그 어떤 도구보다도 강력하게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제가 아두이노 공부를 멈춘 것은 하나의 문을 닫은 것이지만 AI라는 더 크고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의 기술을 깊게 파고드는 전문성을 넘어 시대의 흐름을 읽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며 새로운 기술을 끊임없이 학습하는 적응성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무엇을 멈추고 또 무엇을 새로 시작하고 계신가요? AI가 완성시켜준 나의 미완성 코드, 5년 전 제 선택이 옳았던 이유. 결국 모든 길은 하나로 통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던 아두이노 보드를 다시 꺼내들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거의 열정과 현재의 기술이 만나 제가 풀지 못했던 숙제를 완성시켜주는 이 놀라운 경험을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기술을 멈추고 다른 기술을 시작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5년 전 거대한 기술의 파도 앞에서 내렸던 저의 선택이 어떻게 선견지명이 되었고 미완성으로 남을 뻔했던 꿈을 어떻게 다시 이어가게 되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1장. 꿈과 벽, 아두이노와 씨름하던 날들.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저는 아두이노라는 작은 거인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 제 손으로 직접 회로를 연결하고 코드를 입력하면 현실 세계의 사물이 제어되는 마법 같은 경험에 매료되었죠. 저의 목표는 뚜렷했습니다. 바로 보조공학 분야에 기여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체가 불편한 분들의 삶에 작은 편의를 더해줄 수 있는 기기를 직접 개발하는 것이 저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꿈을 향한 길은 생각보다 험난했습니다. 아두이노를 움직이는 C++ 기반의 코드는 비전공자인 저에게는 꽤 높은 벽이었습니다. 간단한 LED를 켜고 끄는 수준을 넘어 여러 센서의 값을 동시에 읽어들이고 복잡한 조건에 따라 모터를 정밀하게 제어하는 코드를 짜는 것은 매번 큰 도전이었습니다. 수많은 밤을 새우며 해외 포럼을 뒤지고 이해할 수 없는 오류 메시지와 씨름하기 일쑤였죠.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는 아두이노 코딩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지 못한 어쩌면 중도에 길을 잃은 학습자였습니다.
열정은 넘쳤지만 원하는 결과물을 자유자재로 만들어낼 실력까지는 아직 한참 가야 할 길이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2장. 세기의 대결 앞에서 내린 전략적 대기. 그러던 2016년 역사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대국. 단순한 호기심으로 지켜보던 저는 경기 내내 심장이 내려앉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가장 창의적인 영역이라 불리던 바둑에서 인간을 압도하는 장면을 보며 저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을 스친 생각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아두이노 코드를 한 줄 한 줄 익혀나가는 속도보다 인공지능이 발전하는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르다. 이 깨달음 앞에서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아두이노 공부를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포기나 학습의 중단이 아니었습니다. 언젠가 더 강력한 도구가 나타났을 때 그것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전략적 대기였습니다. 당장 눈앞에 코딩 기술을 완성하는 것보다 앞으로 세상을 지배하게 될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물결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흐름에 올라탈 준비를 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투자라고 판단했습니다. 저의 선견지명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남들이 코딩 스킬 자체에 매몰되어 있을 때 저는 그 스킬을 구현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할 것임을 예감했던 것입니다. 3장. 예언의 실현, 그리고 미완성 퍼즐의 귀환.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제 예감은 챗GPT의 등장으로 완벽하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AI는 단순히 정보를 검색해주는 도구를 넘어 인간과 대화하고 창작하며 심지어 코딩까지 해내는 만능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AI가 일상으로 스며드는 것을 보며 저는 비로소 때가 왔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저는 몇 년간 먼지만 쌓여가던 아두이노 키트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저의 옆에는 가장 강력한 코딩 파트너, 바로 인공지능이 함께했습니다. 놀라운 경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에 몇 시간, 며칠을 헤매게 했던 복잡한 코드, 도저히 원인을 찾을 수 없었던 오류들을 이제는 AI에게 자연어로 물어보며 해결합니다. 초음파 센서로 거리를 측정해서 30cm 이내로 물체가 감지되면 빨간색 LED를 켜고 1m 밖으로 멀어지면 녹색 LED를 켜는 아두이노 코드를 짜줘. 코드는 최대한 간결하게 부탁해. 이렇게 말하면 AI는 순식간에 주석까지 완벽하게 달린 코드를 제안합니다. 심지어 이 코드에서 오류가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 라고 물으면 마치 숙련된 개발자처럼 문제점을 조목조목 짚어주기까지 합니다. 제가 과거에 넘지 못했던 코딩 기술의 벽을 AI와의 협업 능력으로 단숨에 뛰어넘게 된 것입니다.
미완성으로 남았던 저의 보조공학 아이디어들이 AI라는 날개를 달고 다시 현실화될 가능성이 열린 순간이었습니다. 4장. 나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하다. 5년 전 아두이노 공부를 멈춘 것은 더 이상 아쉬운 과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언젠가 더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고 돌아오기 위한 제 자신에 대한 가장 현명한 투자이자 선견지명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당시에 코딩 기술에만 집착했다면 아마 지금도 혼자 끙끙대며 디버깅과 씨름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기술의 방법이 아닌 방향에 집중했고 그 결과 이제는 인공지능과 함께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글을 읽는 구독자 여러분, 어쩌면 지금 여러분도 과거의 저처럼 어떤 기술의 벽 앞에서 좌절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새로운 시대의 진정한 역량은 얼마나 많이 아는가가 아니라 AI라는 강력한 파트너와 얼마나 잘 협업하여 문제를 해결하는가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자신만의 전략적 대기와 현명한 선택을 하는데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